명절 전날 아침 서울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. 창밖에는 김치 냄새와 기름 냄새가 섞여 있다. 정순 예순셋. 반찬 가게를 하며 평생을 살았다. 오늘은 아들이 오고 며느리도 온다. 아들이 오면 갈비찜 데워야겠다. 아들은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. 가스레인지 위에서 냄비는 보글보글 끓고 정순의 얼굴에는 묘한 미소가 스친다. 하지만 그날 오후 한 통의 전화가 정순의 마음을 바꿔놓는다. 어머니, 저 이번 명절엔 친정에 다녀올게요. 남편도 같이요. 뭐라고? 시댁을 오는 게 예의 아니니? 요즘은 시댁 한 번 친정 한 번 서로 번갈아 가잖아요. 아버님도 안 계시고 친정에도 오래 못 갔어요. 정순의 손이 멈춘다. 기름 위에 떨어진 전 부침 반죽이 타들어가며 치익 소리를 낸다. 정순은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. 세상이 변했다지만 시댁은 안 오고 친정을 간다니 이게 말이 되니. 그날 밤 식탁 위엔 세 사람이 앉을 자리 중 두 자리만 비어 있다. 갈비찜의 냄새가 허공에 맴돌고 티비 속에서는 웃음소리가 터진다. 어떻게 안 올 수가 있지? 부엌 가득한 따뜻한 냄새가 이제는 쓸쓸하게 느껴진다. 다음 날 시장에 간 정순. 이모, 속상해하지 마요. 요즘 며느리들은 다 그렇게 해요. 다 그렇게 한다고 다 옳은 건 아니지. 나 같으면 시댁부터 챙기지. 그날 저녁 정순은 결국 전화를 들었다. 손이 떨리고 심장은 쿵쾅거렸다. 여보세요? 지연이 어머니세요? 이번 명절에 우리 아들이 시댁을 안 왔네요. 사돈, 요즘은 서로 나눠가는 추세예요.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. 정순의 입술이 떨렸다. 정순은 떨리는 마음을 다잡으며 말했다. 그래요, 세상 다 변했죠. 그날 밤 정순의 식탁 위에는 말라붙은 전과 국 한 그릇뿐이었다. 정순의 눈물이 국 속에 떨어졌다. 창밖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온다. 하지만 이 집에는 아무 소리도 없다. 내가 잘못했나, 내가 너그럽지 못했나. 그냥 괜찮다고 할 걸 그랬나. 정순의 눈가에 또 한 번 눈물이 맺힌다. 며칠 뒤 문 앞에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다. 보낸 사람 지연. 상자 안에는 손수 만든 반찬과 손편지 한 장. 어머니, 많이 서운하셨죠? 다음 명절엔 꼭 함께하고 싶어요. 정순은 그 편지를 여러 번 읽었다. 그리고 아주 천천히 전화기를 들었다.
지연아, 그 반찬 참 맛있더라. 어머니, 정말요? 그래. 다음엔 같이 만들어보자. 정순은 수화기를 내려놓으며 느꼈다. 내가 먼저 손 내밀 수도 있구나. 일 년 뒤 명절, 정순의 식탁엔 두 가족이 모였다. 지연의 부모님, 아들 민수, 며느리 그리고 정순. 서로 다른 집의 사람들이 하나의 밥상에 앉았다. 우리 세대는 어색하지만 애들은 이런 게 좋다네요. 그래요. 이제 나도 좀 배워야겠어요. 김치, 떡국, 웃음 그리고 따뜻한 시선이 오갔다. 그날의 식탁은 오랜 기다림의 결실이었다. 명절이 끝난 밤. 정순은 남은 반찬을 정리하며 중얼거린다. 전화 한 통으로 마음을 잃을 수도 다시 되찾을 수도 있구나. 가족이란 이기거나 지는 관계가 아니다. 서로의 마음이 닿을 때 비로소 함께 웃을 수 있는 자리다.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